예전에 제가 유튜브를 처음 시작할 때 요리 영상으로 시작을 했거든요. 그래서 그때는 그 치킨 영상을 어, 여러 종류를 많이 올렸었어요. 왜냐면 여기서 가장 흔하게 쉽게 구할 수 있는 고기가 닭고기고 또 인기도 제일 많아요. 돼지고기를 안 드시니까. 그래서 어, 또 그 프랜차이즈 중에서 케이에프씨가 제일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그 케이에프씨 맛을 따라하는 레시피가 굉장히 많은데 이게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과는 약간 다르게 한 거예요. 왜냐면 그 저희 집 앞에도 케이에프씨를 이렇게 따라하는 작은 가게들이 많은데 거기에 한 아저씨랑 좀 친해졌어요. 제가 친해진 건 아니지만 저희 아주머니가 친해지셨는데 그분께 이렇게 배우신 거래요. 왜냐면 그분이 예전에 케이에프씨에서 알바를 하셨었대요. 근데 이제 따로 나와서 하시는데 아 이게 이게 그 비법이에요. 그러니까 레, 유튜브에 나와 있는 그런 레시피나 제가 알고 있던 것도 이렇게 젖은 양념, 마른 양념, 젖은 양념, 마른 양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음, 적셔주고 그 다음에 튀기는 건데 그 알바를 하셨던 분이 알려주신 게 사실 찐 그 비법은 물에다가 담그는 거라고 하셨어요. 그래서 지금까지 했던 거랑 다르게 젖은 그 어, 반죽은 만들지 않고 어, 마른 반죽, 그 다음에 물에다가 담갔다가 다시 마른 반죽 그렇게 반복을 해서 그 다음에 튀기니까 어, 진짜 케이에프씨처럼 굉장히 막 바삭바삭 칵칵 그렇게 되더라고요. 이렇게 진짜 잘 나온 거예요. 이게 집에서 한 걸로는. 그랬는데 또 음, 그 평소에 쓰던 방법으로 하던 거에 비하면 그 바삭함이 진짜 오래 가는 거예요. 보통은 조금 있으면 좀 이렇게 음, 아 뭐지? <laughs> 바삭함이 사라지잖아요. 근데 얘는 어, 거의 뭐 한 시간 다 됐는데도 거의 똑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뼈가 없는 허벅지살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잘라서 상추에 싸먹는다고 해서 상추를 산 거예요. <laughs> 좀 이상하게 보이지만 여기는 밥과 치킨을 항상 같이 드십니다. 아, 이게 이렇게 반으로 자르면, 자르면 이렇게 보이는 거예요, 단면이. 근데 진짜 제가 지금까지 치킨을 너무 많이 요리를 했지만 제가 한 것 중에 그 프라이드 치킨 중에 가장 잘 나온 거였어요, 이게. 그래서 너무 아, 좋았어요. <laughs> 아, 그래서 밥과 이 삼발이라는 인도네시아 소스와 찍어서 먹었습니다.
이게 오레오, 아, 블랙핑크가 여기에서는 비티에스보다 더 인기가 많아요. 그래서 블랙핑크랑 오레오랑 이렇게 같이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처음에 나왔을 때부터 막 어, 사야지 광고 보고 했었는데 블랙핑크니까 제가 꼭 먹지 않더라도 <laughs> 근데 갈 때마다 없는 거예요, 편의점에. 그래서 그냥 못 사고 있다가 드디어 샀습니다. 너무 예쁘죠? 어, 이 핑크색은 안에는 초코크림이고 음, 저거 까만 거는 그대로지만 안에 보라색, 보라색 크림은 블루베리 맛 크림. 근데 저는 보통 블루베리 어, 맛이 나는 그런 식품은 약간 이런 화학적 느낌이 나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예를 들어서 잼도 딸기잼은 맛있는데 블루베리 잼을 사면 이렇게 뭔가 화학적인 맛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안 좋아했는데 얘는 좀 괜찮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먹지는 않았거든요. <laughs> 저는 이걸 먹을 수는 있어요. 먹을 수는 있는데 먹으면 반드시 막 이렇게 다른 걸로 어, 제 자신에게 페널티를 줄 거예요. 그러니까 이거 하나를 먹었기 때문에 저녁을 안 먹는다던가 아니면 운동을 두 시간을 할 걸 세 시간을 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되니까 그냥 너무 힘드니까 차라리 안 먹고 말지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아, 이거는 그 샌드위치를 만들려고 하는 건데요. 아, 이게 그 달걀과 파를 약간 샌드위치 식빵 모양과 크기로 접어서 만들고 좀 도톰하게 만든 거 일부러. 이건 그냥 편의점에서 파는, 파는 식빵 그거를 약간만 구워서 어, 거기에다가 이제 음, 아까 만든 달걀을 얹고 그 다음에 템페라는 인도네시아, 아 이거요. 템페 인도네시아 그 콩으로 만든 두부 같은 요리인데 두부는 여러 가지 음, 요리 방법이 있지만 템페는 튀겨서밖에 먹지를 못하거든요. 그래서 소금을 간을 딱 맞게 알맞게 해서 튀기면 진짜 치즈 맛이 나는 거예요. 근데 치즈도 그런 슬라이스 치즈 마일드한 거 말고 진짜 유럽 치즈처럼 막 꼬리꼬리한 거 있잖아요. 그런 맛이 나는데 아, 너무 맛있어요. 그래서 약간 좀 두껍게 도톰하게 썰어서 음, 소금 간을 조금 세게 해서 튀겨서 이렇게 두 겹으로 아래에다 넣고 그 위에다가 넣고 그리고 삼발 소스와 약간 매운맛, 음, 케첩, 토마토 케첩을 넣고 양상추를 못 구해서 시장에 가끔가다 있는데 매번 있는 건 아니에요. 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상추로 아, 그리고 토마토 그렇게 해서 샌드위치를 만들어 봤습니다. 음, 여기는 햄이 어, 진짜 맛이 없어요. 그러니까 막 소고기로 만든 뭔가 수제햄 같은 맛, 그런 맛이 나는 햄이 없고 그런 걸 사려면 이렇게 고급 백화점에 가야 되는데 저희 동네에는 없어요. 그런 게. 그리고 보통 그런 가공육은 다 어, 뭐지? 닭고기로 만들거나 소고기도 그 첨가량이 굉장히 적어서 음, 별로 이렇게 맛이 안 나는 거야. 그래서 그냥 템페와 달걀로만 만들어서 이렇게 반으로 잘라봤습니다. 근데 진짜 맛있더라고요. 어, 이거는 몇 입 먹었어요. <laughs> 음, 그리고 저는 밥보다 빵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어, 빵보다는 국수가 더 좋고 파스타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그런 한국 아시아 면이 좋고 그 다음에 빵이 좋고. <laughs> 이거는 구황작물 심콩, 여기서는 심콩이고 어, 우리나라에서는 카사바로 알려진 그걸 삶아서 으깨서 으깨서 이렇게 색을 내서 모양을 뽑아서 만든 케이크 떡 그런 것입니다. 하얀 눈처럼 생긴 거는 코코넛. 코코넛을 이렇게 어, 갈아서 네, 갈아서 뿌려준 거예요. 근데 막 은은한 맛만 있지 굉장히 특별한 맛 그런 건 아닌데 그래도 뿌린 거랑 안 뿌린 거랑 다른 느낌 있잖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이건 인도네시아 컵라면인데 그 국물 맛이나 그런 양념은 저는 굉장히 좋아요. 맛이 제 입맛에는 맞는데 소또라는 게 인도네시아 닭고기 스프거든요. 제일 유명한. 그런데 좀 스프가 많죠, 이렇게. 그게 가장 불편해요. 인도네시아 라면은 너무 이렇게 하나하나 열어서 다 넣어서 섞어서 먹어야 되는 그게 번거로운데 그래도 맛은 있어요. 문제는 면발이 좀 우리나라 면발에 비하면 쫄깃함이 덜한 거예요. 근데 특히 컵라면은 우리나라는 삼 분 정도 끓는 물을 붓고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냥 끓는 물을 넣자마자 바로 먹어야 되고 그것도 빨리 먹어야 돼요. 이거는 룸피아라는 약간 스프링 롤? 춘권? 예, 그건데 이 안에 들은 게 어, 아, 그게 뭐지? 대나무, 아, 죽순, 죽순과 아, 닭고기 그걸 섞어서 넣은 거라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컵라면이랑 함께 먹으면 맛있습니다.